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사는 꿈꾸는 여행가 Jay Kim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뉴질랜드 오클랜드 도심에서 차로 약 10분 거리 정도에 있는 콘월 공원과 옆에 또 있는 원트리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콘월 공원은 뉴질랜드에서 목가적인 풍경들을 또 풍요로움들을 도심 근처에서 바로 느낄 수 있는 바로 가까운 거리지만 숨겨진 보석 같은 곳입니다. 이 콘월 공원이란 이름은 1901년도에 뉴질랜드 오클랜드 시장으로 당선되었던 존 로간 캠벨 경이 영국에서 온 콘월 공작 부부 온 것을 기념해서 이 근처에 원트리힐 근처에 있는 거대한 땅을 국가에 기증을 합니다. 기증을 하면서 그 콘월 공작 부부의 이름을 따서 콘월 공원이라고 이름을 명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1903년도부터 시민들의 어떤 쉼터, 휴식처로서 현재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 가로수길인데요. 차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오래된 나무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양쪽으로 오래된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제가 콘월 공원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이 이제 참나무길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 차량 통행을 통제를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숲속이 더 신선해진 것 같습니다. 꽃들도 굉장히 아름답고요. 저는 콘월 공원에 늘 오지만 그 중에서 가장 단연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길입니다. 참나무길. 제가 이거 드론으로 찍었어도 이제 참나무길을 올릴 건데 지금 이렇게 도보로 제가 걸으면서 한번 찍고 싶어서 지금 같이 찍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긴 코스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고요. 아까 서두에서도 이제 여기 소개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관광객보다도 여기 뉴질랜드에 사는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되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쪽 와서 이제 걷습니다. 유모차 끌고도 지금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자전거도 많이들 타고요. 이쪽에서. 네.
Well, yeah, because one of my friends was saying how she uses, after she's bathed her baby, they keep the bath water and use that to flush their toilet. I'm like, that's a good idea. So I started doing that.
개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좀 걷고 싶을 때 여기 와서 걸으면 굉장히 힘이 난다고 할까요? 굉장히 프레시한 느낌들, 그 다음에 아주 즐거운 명랑한 아이들의 소리들, 굉장히 좋은 소리만 듣고 가는 것 같아요.
Yeah, and someone was saying buckets in the shower and the dirty water
여기 올 때마다.
thing. And then come and
아마 여기 이름이 트윈 오크밸리일 거예요. 그래서 참나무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양쪽으로 맨 좌측 우측으로 차들이 통과하고 중간은 사람이 걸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나무 속으로 한번 걸어 들어가 볼까요? 자, 나무 속으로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평화스러운 모습들이죠. 자, 여기 벚꽃들 좀 피어있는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벚꽃들. 사진 촬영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이고요. 자, 여기가 바로 콘월 공원입니다. 이제 뉴질랜드는 지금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꽃들이 조금씩 피기 시작합니다. 오클랜드의 아버지로 불리는 존 로간 캠벨 경이 뉴질랜드에 와서 처음으로 지은 집, 그래서 살았던 집이 바로 저기 있습니다. 저 집을 여기에 1920년도에 갖고 와서 콘월 공원에 저렇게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저 밑에 보면 나무에 올라와서 막 놀고 있죠. 네.
저쪽으로 이제 카페들도 있고요. 예, 커피도 사 먹을 수 있는 카페들도 있고 저 뒤쪽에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원트리 힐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원트리 힐에 다 왔습니다. 다 와서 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타워 같은 게 있죠. 저기가 바로 원트리 힐의 정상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원트리 힐은 2, 3만 년 전에 화산의 폭발로 이제 분화한 화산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오클랜드에는 약 50개의 사화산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원트리 힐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 정상까지 높이는 182m고요. 그리고 이 동산이, 화산 동산이 원트리 힐로 불리게 된 배경은 예전에 저 정상에 토타라라고 하는 뉴질랜드 자생나무가 심어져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1852년쯤에서 우리가 파케하 settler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파케하 settler를 이제 유럽에서 온 이주민으로 얘기합니다. 그들의 vandalism에 의해서 베어졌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거기다가 나무를 이제 자생나무를 심기를 원했고, 그래서 이 존 로간 캠벨 경이 뉴질랜드 토종나무를 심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살아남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1870년도에 그 나무를 대신해서 미국 서부 해안에서 이 캘리포니아죠. 거기서 이제 라디아타 소나무를 갖고 와서 여기서 심습니다. 심는데, 원산지인 그 나무를 심는데 그 나무도 이제 많이 죽고 나서 두 가지 나무가 남아요. 두 종류의, 두 나무 두 종류가. 그래서 결국은 그 나무 중에 하나도 또 죽고 마지막 나무가 남는데, 그때 당시에 그 마오리 행동가들이 뉴질랜드 정부에서 마오리에 대한 불평등의 정책에 대해서 항의하기 위해서, 그걸 이슈화하기 위해서 그 나무를 전기톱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이제 베어내려고 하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두 번째 전기톱 공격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거의 죽을 위기에 처해요. 그래서 오클랜드 시에서 그 나무를 보니까 잘못하면 시민들이 그 나무가 붕괴돼서 다치겠다 싶어서 2000년 10월 26일 날 결국 그 나무를 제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은 이제 우스갯소리로 No Tree Hill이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저희들 거의 원트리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 타워가 오벨리스크 타워라고 그래가지고 존 로간 캠벨 경이 마오리 원주민에 대한 경의를 표한다고 해서 존 로간 캠벨 경이 있을 때 세워진 건 아니고요. 유언을 남깁니다. 그래서 그 후손들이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 저 오벨리스크 타워를 저기에 만들었다고 하죠. 자, 저희들 한번 올라와 보죠. 사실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오클랜드의 방위 한 360도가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운동 삼아 여기도 많이 옵니다. 자, 사람들 많이 내려오죠, 이제. 사실 그 오클랜드를 세운 사람이 그 윌리엄 홉슨 대령이라는 사람이, 뉴질랜드는 첫 번째 수도가 러셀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잠깐 있다가 윌리엄 홉슨 대령이 총독이죠. 그 총독이 이 오클랜드에다 땅을 사가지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 당시는 이 오클랜드가 오클랜드 이름이 아니었죠. 근데 그 당대에 본인이 존경했던 인도의 총독이었던 오클랜드 경의 이름을 따서 오클랜드라고 이름을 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내려와서 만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오클랜드를 만들었다면 오클랜드를 발전시킨 사람이 바로 존 로간 캠벨 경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존 로간 캠벨 경의 묘지가 여기 있습니다.
묘지 보이시죠? 여기. 자, 존 로간 캠벨경. 1817년에 태어나서 1912년 6월 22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클랜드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인데요. 이분은 그 원래 스코틀랜드, 영국 스코틀랜드 그쪽에 의사 출신입니다. 근데 뉴질랜드 와서 의사 역할은 하지 않았고요. 여기 와서 BNZ 뱅크나 은행이나 BNZ라고 뉴질랜드 유명합니다. 그 다음에 NZI Insurance라고 그래가지고 보험회사를 설립할 때 산파 역할을 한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학교도 세우기도 하고, 그래서 오클랜드에 많은 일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 공원을 거대한 땅을 내놔서 이걸 이제 시민들한테 1903년도에 개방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클랜드의 아버지라고 불릴만 하죠. 그렇죠? 여기 이제 보시면 쭉 둘러보면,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이 오클랜드의 360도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이쪽에서
Now where's Ruby? So I've got that time off.
She's on the other side. Probably. Hi, Ruby.
이 오벨리스크 타워를 이제 저기 보면 원주민 동상도 있고요. 이제 원주민들에 대한 어떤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오벨리스크 타워입니다. 자, 저쪽에 바다들도 보이고요. 네.